그래서 이제 그러면 연구자들이 뭘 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두 가지 파트로 볼 수 있습니다. 뭐냐면은 치료제를 개발하자. 치료제를 개발하고 해서 어떻게든 치료를 하자라고 하는 것이 우리 연구하는 사람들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암 치료제를 개발한다. 두 번째 뭐냐면 암을 조기 진단하자. 진단을 잘해보자. 그래서 빨리 만약에 그 아까 보셨던 1기, 2기, 3기 중에서 1기에서 만약에 우리가 암을 진단할 수 있으면 수술로 대부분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이처하고 사이언스라고 하는 데서 뭘 했냐면은 Human Genome Project를 했습니다. Human Genome Project라는 것은 여러분도 아시죠? 어떻게 보면은 상상을 못했던 겁니다. 이 우리 몸에 있는 DNA를 다 읽어보자. 읽어본다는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이것이 가능할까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몸에는 세포가 있잖아요. 세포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세포 안에는 다 DNA라고 하는 것들이 다 되어 있습니다. 세포가 있고 그게 세포가 하나씩 하나씩 DNA가 되어 있는데 그것들을 한 번씩 다 읽어보자 해갖고 여기 보시면은 Human Genome Project가 1990년부터 2003년이니까 13년 동안을 우리가 DNA를 염기서열을 분석을 했습니다. 하나씩 분석을 해가지고 13년이 낸 시간과 그 다음에 그 13년의 시간을 가지고 그 다음에 돈도 거의 1조 원 이상의 돈이 들어가지고 우리 몸에 유전자 지도를 만든 겁니다. 지도를 만들어가지고 이걸 만들면은 이제 세상이 변할 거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세상은 많이 변했죠. 우리가 돈이 많은 우리 어떻게 보면 미국이 주도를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Human Genome Project가 끝났는데 지금은 더 재밌어졌습니다. 어떻게 되냐면 아까 거의 1조 원 이상이고 그 다음에 13년이 걸렸다 했잖아요. 지금 어떻게 됐냐면 지금 시간은 이 뭐냐 어떻게 보면은 Next Generation Sequence라고 해서 우리가 차세대 염기 서열 분석 장치가 나왔습니다. 그게 나와서 뭘 할 수 있냐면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유전자들을 다 읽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유전자를 분석한다는 것은 무슨 것을 알 수 있냐면은 우리가 아까 봤을 때는 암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있습니다. 돌연변이가 뭐냐면은 DNA가 하나씩 하나씩 어떻게 보면 하나씩 바뀌는 거죠. DNA가 바뀌어가지고 그 뒤에 바뀐 DNA로 인해 가지고 어떤 유전자가 어떤 기능을 해야 되는데 그 기능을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어떻게 보죠? 암 억제 유전자 같은 tumor suppressor 유전자 같은 것들이 그런 것들이 원래는 암을 계속 암이 걸릴 만한 애들을 다 없애야 됩니다. 결국에는 없애야 되는데 자기가 그 없애는 프로그램을 가동시켜야 되는데 그 프로그램을 가동시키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어떻게 보면 돌연변이들을 하나씩 하나씩 확인할 수 있고 아니면은 oncogene이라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그 암 촉진 유전자가 있습니다. 암 촉진 유전자들에 대해서 결국에는 그런 것들에 대한 돌연변이들을 우리가 염기서열 분석으로 하나씩 하나씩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대부분은 유전성 암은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가계도가 있잖아요. 그 가계도에서 우리가 우리 집에는 폐암이 많다라고 하면은 자기가 그 폐암에 관련된 유전자들에 대한 것을 가지고 있을 확률이 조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에 가셔가지고 부모님한테 물어보십시오. 혹시 우리 집에 암 걸린 사람이 많이 있냐? 라고 했을 때는 그 암을 조심하면 되고 계속 그 진단하기 위해서 건강검진을 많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왜 앞에 보셨던 이런 자기 게놈을 분석하는 것이 왜 중요하냐라고 했을 때 가장 많이 회자가 되는 게 안젤리나 졸리입니다. 안젤리나 졸리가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cancer genomics라 해서 암 유전체 연구란 것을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외할머니 안젤리나 졸리를 기준으로 했을 때 외할머니가 난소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난소암인데 거기에 보면은 외할머니가 낳았던 딸 두 명이 있습니다. 딸 두 명인데 그 두 명 중에 한 명 이모는 유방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던 안젤리나 졸리의 어머니는 또 난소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안젤리나 졸리가 확인을 한번 해보니 외할머니, 어머니, 이모가 모두가 암으로 걸렸기 때문에 자기가 유전, 아까 봤을 때 가계도가 있다 하지 않습니까? 가계도에서 자기가 유방암 걸릴 확률이 높을 거다라고 생각했는 거죠. 그리고 유방암이나 난소암 같은 걸린 것이 높기 때문에 안젤리나 졸리가 무엇을 했냐면은 앞에 보셨던 이 게놈 분석을 했습니다. 자기 몸을, 자기의 피를 가지고 게놈 분석을 의뢰를 해가지고 확인해 보니까 그러니까 난소암이나 아니면은 유방암에서 돌연변이, 이 돌연변이가 있으면은 그러니까 그 암에 걸릴 확률이 50%가 된다고 하는 그런 유전자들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걸 확인해 보니까 이 BRCA1이라고 하는 유전자의 변이가 자기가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결국에는 이 유전자 변이는 뭐냐면 이 외할머니부터 내려온 거죠. 외할머니부터 내려와가지고 자기한테까지 왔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그러면은 이걸 미리 알아는 겁니다. 미리 알아가지고 그러면 미리 알았기 때문에 자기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저기 적혀 있지 않습니까? 엄마를 잃을 걱정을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자기는 그래서 절제 수술을 다 했습니다. 난소를 드러내고 그 다음에 유방암 절제 수술을 통해 가지고 그래서 자기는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 걸릴 확률이 없어지는 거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거는 또 이거는 여성암이기 때문에 가능한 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또 폐암이 걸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폐를 드러낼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우리 연구자들이 열심히 연구를 해가지고 이 고형암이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암입니다. 일반적인 암은 이런 유전자들의 돌연변이가 일어나면은 이런 암에 걸릴 확률이 높다. 그 다음에 백혈병은 이런 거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것들의 유전자들을 지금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또, 근데 이게 단순히 그냥 그런 진단 쪽으로도 있지만 좋은 것도 있습니다. 뭐냐면은 우리가 결국에는 개인 맞춤 의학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유전체 분석에서 개인 맞춤 의학이라는 게 뭐냐면 사람마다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돌연변이 아까 보셨던 건 돌연변이가 여러 돌연변이가 있잖아요. 여러 돌연변이가 있는데 이렇게 보면 파란색에 있는 사람들은 아까 보셨던 만약에 BRCA1의 돌연변이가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이제 검은색은 A라고 하는 여기 보면 ALK의 돌연변이가 있는 사람, 그 다음에 파란색은 여기도 있네요. ErbB2라고 하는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있는 사람, 그 다음에 검은색은 그냥 그런 돌연변이가 없이 그냥 암에 걸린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은 기본적인 어떻게 보면 일반적인 치료 방법으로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한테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런 사람들은 일반적인 치료 방법으로 하면은 거의 치료가 되지 않습니다. 보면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ALK 돌연변이 있는 사람은 ALK 돌연변이에 맞는 약을 줘야지만이 암을 죽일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아니죠. 그래서 옛날에는 어떤 거였냐면 옛날에는 그냥 일반적으로 약을 다 일반적으로 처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은 줄지는 않고 그 다음에 부작용은 많아지고 머리는 다 빠지고 맨날 구토하고 그 다음에 밥도 잘 못 먹고 그랬는데 근데 결국에는 그런 사람들은 이 검은 사람들만이 해당되는 사람들인데 옛날에는 우리가 했던 유전자들의 분석을 못 했잖아요. 옛날에는요. 비싸기도 하고 분석 못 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을 미리 분석을 한다면 아, 이 사람들은 치료를 이렇게 하면 됩니다 라고 해서 더 정확한 치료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어떻게 하냐면은 미국에는 암 치료하는 사람들한테 일반적으로 $1,000만 내면은 게놈 분석을 할 수 있으니까, 왜냐하면 일본은 의료 수가가 높습니다. 옛날에 그런 말도 있습니다. 응급실에 응급 구급차를 타고 가면은 $5,000를 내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 정도로 의료 수가가 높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거기 어떻게 보면은 의료보험 회사에서 돈을 많이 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자기들이 봤을 때 어떻게 보면은 이 어떻게 보면 염기서열 분석하는 게 더 싸게 될 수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생각해 보면은 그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는 그래서 결국에는 약값도 적게 들고 그다음에 더 효율이 높아지면은 빨리 태어나면 그 사람들은 이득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돌연변이를 확실히 알게 되고 그러면은 이 돌연변이에 맞게 결국에는 치료 방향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런 유전체 분석이 지금은 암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